저 둘이 저를 찾으러 올 겁니다. 찾지 못하는 사람한테 벌칙이 있어요. 지금 저랑 감독님이랑도 내기했어요. 저는 다라 언니한테 걸었고 감독님은 세영이한테 걸었습니다. 누가 먼저 도착할 것 같아요? 다라 언니랑 세영이 중에서?
아, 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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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, 크게 꼬르륵 했어.
<laughs> 진짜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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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마이크에 소리 담겼을 수도 있어. 아, 우리 집에 보내주세요.
갑자기
<laughs> 여기서 저녁까지 있는 거 아니야?
철조망을 베고 들어가면 안 되나? <clears throat> 도끼를 주세요, 도끼를.
둘이 같이 오면 안 되는데. 아, 둘이 같이 오면 누가 먼저 종을 울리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엄마. 아, 여기서 시작을 한 것 같은데.
어, 뭐야, 또?
아까 내가 여기 왔었는데.
여기 이쪽에 종이 있나요?
여기 가는 길.
와! 카메라 따위 안 와도 돼요.
뭐 어디로 갔어? 어디로 갔어? 일로 갔어요? 세영 씨.
어딨니? 어딨어?
아, 음, 아까 온 데인가.
이세영! 네. 들리지도 않네요. 내가 이길 것 같은데?
거기 막힌 길이.
왠지 이렇게 가다 보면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아니, 나 여기 몇 번 온 것 같아, 지금.
다라야 서울 가자 나왔어. 지금 팬들이 일어나고 있다고. 다라야 서울 가자.
이거 봐. 되게 열받는 걸 아니야? 처음 만나면 초면이라 반갑고, 구면, 구면이라 반갑고, 세 번 만나면 친구 같아 반갑소. 가족이 됐어요. 지금 다.
어, 나는 진짜 빨리 왔는데 제가 운이 좋았나 봐요.
잠깐만, 어, 마인드 컨트롤 좀 할게요.
음.
본격 게스트 힘든 방송. 여러분, 이러다가 이제 짠하고 나타나면 너무 반갑겠죠?
언니! 아, 대박! 너가 먼저. 아, 어머, 야, 잠깐만! 언니! 아니, 저런 작전을 되게, 잠깐만, 잠깐만. 언니, 같이 울리자. 나 종 울리는 거 깜빡했네.
왜냐면 내가 언니한테 걸었거든.
아, 어, 드디어.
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니까.
어, 네, 나 너무 꼬르륵 해가지고.
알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가시죠.
너의
아, 오늘 날씨 진짜 좋은 거야.
속에서 멈춰
너는 작은 불에 이성을 잃네.
Hi, hello. 저희는 지금 제주도에 있는 떡한이라는 곳으로 왔어요. 여기가 어, 어 떡볶이.
떡볶이집. 얼마?
잘해야겠다.
어.
욕해주세요라는데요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안 돼.
이런
<laughs> 다르다.
입니다.
다르다.
아, 오, 색깔 봐.
치즈는 따로 없어요?
너무 우와.
우와, 이거 문어 색깔 봐.
제주도라서 그런지 확실히 해산물이 들어간 떡볶이가.
이런 느낌이에요.
자, 문어.
세영 언니 랩 좀 해줘요. 랩 좀 이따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좀 먹고 <laughs> 원기 회복을 한 다음에. 아니, 내가 에스엔엘에서 장문복 씨 요번에 또 했는데 그 실시간 검 일 위란 거야. 그래서 희통령 그분 전화가 온 거지. 고맙다고 또.
대박.
문보가 누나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. <laughs> 대박.
장난 없는데 오늘 멘트 나오는데.
어, 이거 이거
짠.
짠. 아, 진짜 맛있다.
방송인데 이거 뭐
와.
아니, 난 나는 먹방 잘 못해.
문어인데. 오, 맛있다. 어, 문어 되게 부드럽네요.
음, 그러게. 네.
이 제주 문어예요?
제주도 문어는 잡아봤는데 질겨요.
어, 그럼, 그럼 무슨 문어예요?
먹었는데, 네. 그 업자가 대주시는 문어? 업자가 대주시는 문어?
어, 아,
너무 솔직하게 업자가 돼주시는 문어라고.
아, 근데 어, 되게 맛있네요. 문어가 다 확실히 다르다.
저 내가 이가 안 좋아서 질긴 거 못 먹는단 말이야.
음, 이게
이 빨판이 혓바닥에 붙어서 막 날 간지럽히는 느낌? 너무 맛있어요. 지금 식도도 막 간질간질. 완전 맛있어요. 완전 달다, 달다, 달달달아.
성공.
아, 아니 내가 토요일 날 이제는 에스엔엘 저희가 에이오엠지 호스트로 나와가지고
어, 음, 음.
어마어마했죠.
끝나고 이제는 회식을 했는데 이제 신이 난 거죠. 오랜만에 남자 호스트 분들이 네 명, 그러니까 총 에이오엠지 분들이 열 명이 넘게 오셨어요.
언제 끝낼지 봐야 돼.
그래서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거예요. 그게 지금 싹 내려가는 맛. 아, 그만.
Come on, 지금 바로 now.
너무 맛있다.